자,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선생님, 시작 전에 간단하게 소개 부탁드립니다.
삼국글문도사 혜광입니다.
오늘은 일곱 번째 시간인데요. 사람들이 궁금해하는 주제입니다. 초상집을 다녀오면 탈이 나나요?
그거를 이제 정확하게 얘기가 이제 애매한 문제입니다. 탈이 난다기 사람도 있고, 아무 문제도 없는 사람도 있고, 이제 그건 분리하기 나름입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탈이 안 나는 것 갖고는 얘기할 필요가 없고, 이제 탈이 나는 것 갖고 이제 얘기를 하자면은 왜 그 사람이 탈이 나느냐, 자, 이거 갖고 이제 말씀을 드려야 되는데, 자, 첫째로 이제 탈이 이제 나는 경우가, 우리가 이제 몸이 이제 쇠약해지거나 자기 몸이 진짜 자기 몸도 가늘고 쇠약해지다든지 기운이 너무 진짜 딸린다든지, 예? 어떤, 응? 자기 몸 가루기 힘든다든지 이런 경우 하나하고, 또 이제 기운이 이제 신적인 이제 기운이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신적인 기운이 있는 사람들은 그게 이제 신적인 기운이 뭐냐면 이제 귀신이라는 그 자체에 이제 결부돼 있기 때문에 그 이제 초상집에 이제 돌아가신 분, 그러고 그 호상도 있고 진짜 뭐 교통사고로 이렇게 진짜 느닷없이 간 사람도 있고 원한을 가지고 간 사람도 있고 진짜 죽음이라는 게 진짜 너무도 많은 그런 죽음의 사연이 있기 때문에 거기에 이제 따라서 기운이 있는 사람들이 가면은 거기에 있는 이제 죽은 사람이 한이 설린다고 하지요. 한에 그 설린 사람의 기운이 이제 거기 이제 초상집에 간 사람한테 이제 뻗친다고 얘기를 해요. 뻗친다. 그래서 뭐 음식 탈이, 거기서 초상집에 가서 음식 먹고 탈나고 또 술 한 잔 먹고도 탈나고 어떤 거기에 있는 발생되는 기운에 있는 거하고 발생되는 탈나고 죽는 사람도 있고 병난 사람도 있고 어떤 기운에 또 정신 거시기 한 사람도 있고 많잖아요. 그거는 뭐냐면은 이게 약간의 자기도 모르는 신적인 기운이 좀 가진 분들이 한해서 이게 조금 들어온다고 그래요. 그래서 자기가 거기에 대해서 이제 방책을 이제 하는 사람도 많고 또 방책 없이 이제 가는 사람도 많은데 이게 이제 탈이 그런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신적인 기운과 잡신 허주 기운 가진 사람들이 갔을 때 꼭 탈은 생깁니다. 간단하게 말씀드리면은 이 정도라고 얘기해 드릴 수가 있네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